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코치입니다. 오랜만에 7 시리즈 준비를 했습니다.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BMW 7 시리즈 730LD xDrive M 스포츠 차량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7 시리즈 찾으시는 분들이 가장 이제 좀 많이 구입하고 싶어 하시는 모델이에요. long body에다가 xDrive 그리고 M 스포츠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시세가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많이 좀 떨어져 가지고 이 차량도 지금 뭐 거의 3천만 원이라고 보셔도 되지만 3천만 원이 넘지 않는 금액으로도 정말로 가성비 좋은 BMW 7 시리즈 차량을 구입을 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엔진 미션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 좋고요. 하부 상태까지도 굉장히 좋은데 확실히 이제 뭐 조금 엔트리급 작은 소형 차량들 운행을 하다가 이렇게 대형 플래그십 세단 중에서도 뭐 7 시리즈나 S클래스 물론이고요. 요런 차량들을 영상을 찍다 보면은 정말로 승차감이 확연하게 다른 거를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안정감을 주고 차량의 사이즈는 좀 크지만 이런 안전장치라든가 그리고 뭐 후방 카메라도 물론 굉장히 좋고요. 차량이 크지만 전혀 부담스럽지 않게 운행을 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차량도 신차가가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정말로 신차로 덤비기에는 너무 비싸요, 차가. 근데 중고차 시장에서는 신차가 대비, 신차가 생각했을 때 정말로 저렴하게 도전을 해볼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상 3천만 원 정도면 신차로 생각을 했을 때는 뭐 요즘에 한 소나타 금액 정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명품 브랜드 BMW의 7 시리즈 차량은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 탈만한 차량이 3천만 원 안쪽으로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엔진 미션은 물론이고 하부 상태까지 굉장히 좋은데요. 차량의 스펙과 금액 그리고 실내외관 상태 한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BMW 7 시리즈 730LD xDrive M 스포츠 차량입니다. 2018년식에 현재 주행거리가 14만 킬로니까 지금 한 6년 동안 지금 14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무사고 차량에다가 성능점검 기록부상의 올량합 판정 받았기 때문에 보증보험 서비스까지 가능한 차량인데요. 네, 보통 BMW 7 시리즈 이제 중고차를 알아보려고 오시면은 일단은 long body에 xDrive M 스포츠 하면은 가장 좋아하는 옵션이시기는 해요. 등급 자체가. 일단 long body 들어갔죠. xDrive에다가 또 M 스포츠까지 가장 이제 많이 찾아주시는 모델인데요.
지금 신차 금액이 1억 4,770만 원이니까 한 1억 1,700, 800만 원 정도, 거의 1억 2천만 원 가까이가 금액이 빠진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진짜 다시 봐도 어마어마하게 비싼 차량이었네요. 저희 중고차 코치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2,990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런 차량들이 항상 나오는 거는 아니고요. 동급 대비 그래도 금액이 단돈 200, 300이라도 조금 저렴하다, 그리고 같은 금액이라도 컨디션이 더 좋다 하는 것들만 저희가 이렇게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의 외관 상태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관리는 정말 기가 막히게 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전면 유리에도 스톤 칩이나 크랙 없고요. 썬팅도 굉장히 아주 우아하게 약간의 컬러가 들어갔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 있고요. 본닛 같은 경우에도 붓터치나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 굉장히 맑고요. 백화 현상은 아예 없습니다. BMW 엠블럼, 그리고 양쪽에 크롬 그릴에도 물때 낀 거 없고요. 범퍼까지도 깨끗한 모습으로 굉장히 좀 스크래치 없이 손상 없이 운행에 신경을 써주신 차량 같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보니까 휀다 범퍼 간에 단차 해석 없고요. 아주 매끈합니다. 네, 앞 타이어 트레드 지금 한 60, 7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바퀴 휠 작은 스크래치 한 개도 보이지 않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측면이나 시그널 부분에 뭐 깨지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아래쪽에 크롬 라인에도 뭐 어디 하나 물때 낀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옆 측면에 반사 썬팅 시공이 되어 있고요. 크롬 라인이나 필러 마감재 모두 다 깨끗합니다. 운전석 측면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앞 휀다부터 뒤 휀다까지 단차 이색 없고요. 문콕도 없습니다. 굉장히 좋은 컨디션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앞바퀴하고 거의 비슷하고요. 뒷바퀴 휠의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네, 뒷유리 상태 좋고요. 열선 부분에 썬팅이 들뜨거나 기포 현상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트렁크 lid와 양쪽의 테일 램프, 그리고 하단의 범퍼, 양 휀다까지 단차 이색 없고요. 엠블럼이나 각종 이니셜의 상태도 매우 훌륭합니다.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아주 매끈한 모습으로 준비 잘 되어 있고요. 테일 램프 주변으로 트렁크 lid와 뒤휀다, 뒷범퍼, 범퍼와 휀다 사이에도 단차 이색 없고 매우 좋습니다. 뒤휀다, 뒷문, 앞문, 앞휀다까지 운전석과 동일하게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 잘 되어 있고요. 네, 전동 트렁크 정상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매우 청결하게 트렁크 공간 관리 잘 해주셨고요. 아래쪽에 플라스틱 마감재도 매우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하고 트렁크 한번 보셨는데요. 실내 옵션과 사용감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soft closing door 이렇게 정상작동 잘 해주고 있고요. 네 도어 모두 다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도어 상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마감재 상태 매우 좋고요. 도어 캐치, 텐션감 아주 좋습니다. 윈도우 버튼, 사이드미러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메모리 시트 2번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대시보드와 센터 fascia 콘솔, 조수석 도어 시트까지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뭐 큰 사용감 없습니다. 우측으로 보시면 핸즈프리 버튼, 좌측으로는 크루즈 버튼이 있고요. 네, paddle shift와 전동 telescopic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썬루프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고요. 네, 뭐 아무런 이물감 없이 잡소리 없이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보시면 디스플레이 화면 보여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정상작동 잘해주고 역시나 선명한 화면 지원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인텔리전트 세이프티 기능, 그리고 각종 공조기와 미디어 버튼이 있는데요. 1열에 열선 시트 이렇게 터치로 조작 가능하십니다. 네, 핸들 왼쪽으로 자세 제어 장치, 주행 모드 버튼, 파킹 어시스트, 카메라 버튼, 차고 높이 조절 버튼 있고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주변 마감재 상태 매우 좋습니다. 조그 셔틀과 메뉴 버튼으로 디스플레이 옵션 조작 가능하시고요. 지금 조수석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게 아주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네, long body 차량답게 엄청난 도어 사이즈 보여주고 있고요. 원터치로 이렇게 후석 커튼 조작 가능하십니다. 메모리 시트 2번까지 2열에도 지원해주고 있고요. 마감재 상태 좋고 여기 보시면은 조작이 가능하십니다. 터치로 이렇게 조명 설정 가능하고요. 이거를 뭐 필러 등이라고 하는지 무드 등이라고 하는지 아무튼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안쪽에 타보시면은 long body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머리 공간도 넉넉합니다. 앞쪽에 보시면 네, 화장 거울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고 불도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2열 시트도 굉장히 상태가 좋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정말 가성비 좋은 BMW 7 시리즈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차량에 대한 문의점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